1. 당신은 더 이상 미룰 수 없습니다. 아침이 밝아오고 창밖의 나무는 또 하루를 살아갑니다. 그런데 당신의 하루는 여전히 어제에 머물러 있지는 않으신가요? 내일 하지 뭐라는 말은 사실상 아무것도 하지 않겠다는 선언입니다. 그 말은 당신의 시간을 조금씩 갉아먹고 결국 아무것도 남기지 않습니다. 나태함은 처음엔 달콤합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되는 자유, 잠시의 휴식처럼 느껴지지요. 하지만 그 달콤함은 곧 무기력이라는 도구로 변합니다. 몸은 무거워지고 마음은 흐려지고 결국 당신은 스스로를 잃어버립니다. 지금 일어나셔야 합니다. 오늘이 당신에게 허락된 유일한 날입니다. 내일은 누구에게도 약속되어 있지 않습니다. 당신이 미루는 그 일, 그 전화 한 통, 그 정리되지 않은 책상, 그 걷지 않은 길, 그것들이 당신의 삶을 조금 더 나아지게 만들 수 있는 열쇠일지도 모릅니다. 세상은 당신이 다시 움직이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 기다림에 응답할 수 있는 분입니다. 더 이상 미루지 마십시오. 당신은 이미 충분히 늦었습니다. 작은 습관이 당신을 다시 숨쉬게 합니다. 거창한 계획은 필요 없습니다. 오히려 그것이 당신을 더 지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운동을 시작해야지, 책을 한 달에 5권 읽어야지 같은 다짐은 며칠 지나면 부담이 되고 결국 포기하게 됩니다. 하지만 하루에 10분만 산책을 해보십시오. 아침에 창문을 열고 바깥 공기를 들이마셔 보십시오. 커피 한 잔을 마시며 조용히 음악을 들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런 사소한 습관들이 당신의 삶에 숨을 불어넣습니다. 나태함은 거대한 벽처럼 느껴지지만 그 벽은 작은 습관 하나로도 금이 갑니다. 당신은 이미 지혜롭고 단단한 분입니다. 다만 그 지혜를 다시 꺼내어 닦아야 할 때입니다. 예전에는 하루가 짧게 느껴졌는데 요즘은 하루가 길고 지루하게 느껴지지 않으신가요? 그것은 당신이 삶을 밀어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삶은 당신을 밀어내지 않습니다. 오히려 당신이 삶을 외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그 외면을 멈추게 합니다. 그리고 그 습관은 당신을 다시 숨쉬게 합니다. 3. 당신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세월이 흘렀다고 해서 당신의 가능성까지 흘러간 것은 아닙니다. 당신의 내면에는 여전히 뜨거운 불씨가 남아 있습니다. 그 불씨를 꺼뜨리는 건 나태함이고 다시 피어올리는 건 결심입니다. 누군가는 당신을 보고 이제는 쉬어야 할 때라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말은 당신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 말은 당신을 멈추게 하려는 말입니다. 당신은 아직 할 수 있습니다. 아니, 반드시 해야 합니다. 삶은 당신이 다시 움직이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신이 멈추면 당신을 바라보는 사람들도 멈춥니다. 당신이 다시 걸으면 그들도 다시 걷습니다. 당신은 누군가에게 길이 되고 빛이 됩니다. 나태함은 당신을 작게 만듭니다. 하지만 당신은 작지 않습니다. 당신은 살아온 시간만큼 깊고 넓은 사람입니다. 그 깊이를 다시 꺼내어 세상에 보여주십시오. 당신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끝나기엔 너무 많은 것을 품고 계십니다.
당신이 나태함에 무릎 꿇는 순간 삶은 당신을 지나쳐갑니다. 이제는 일어나셔야 합니다. 당신은 그럴 수 있는 분입니다. 그리고 그럴 때입니다. 마음의 먼지를 털어내고 다시 걸어가십시오. 당신의 걸음은 여전히 아름답습니다.